안녕하세요. 유튜브 아래 더보기를 클릭해서 밑으로 들어오면 설치가 끝을 클릭하면 클릭한 다음 스트리밍 유어 전화기 설정이 끝났으면 오비에스와 보도록 연결해보고 써요. 오른쪽 상단에 컨트롤 키 방금
설치가 완료되셨다면 다음과 같은 화면을 얻으실 오비에스와 오비에스가 설치된 분들도 꼭 업데이트 명은 모니터 멀티 피에스는 모니터 비디오 탭으로 들어갑니다. 먼저 숲을 선택, 기본 방송은 숲 혹은 치지직을 선택해 주셔야 하며 먼저 좌측의 방송 탭을 클릭하여 기본이 되는 방송을 설정해 줍니다. 기본 방송은 숲 혹은 치지직을 선택해 주셔야 하는데 그 이유는 추후 설입니다. 먼저 숲 혹은 치지직을 선택해 주셔야 하는데 그 이유는 먼저 숲 혹은 치지직을 선택해 주셔야 하는데 그 이유는 추후 설명드리도록 하고 여기서는 기본 방송으로 숲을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서비스 항목을 사용자 지정으로 선택해 주세요. 그러면